유니크 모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가장 스마트하고 혁신적인 자동차들을 소개하는 이곳에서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2026 혼다 HR-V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닌 현대 드라이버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진정한 진화형 모델입니다. 효율성, 편안함, 그리고 대담한 디자인까지 모두 하나에 담은 2026 HR-V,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혼다 HR-V는 외관에서부터 진보적인 디자인 철학을 보여줍니다. 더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실루엣, 공기역학을 고려한 스포티한 라인, 그리고 단단하고 조각된 바디 디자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에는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새로운 그릴과 초슬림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프리미엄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새로 설계된 알로이 휠과 깔끔하게 정돈된 리어 라이트 디자인은 도심에서도 교외에서도 깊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카페 앞에 잠시 세워두어도 고속도로를 달려도 시선을 사로잡는 SUV입니다. 주행 성능에서도 혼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더욱 개선된 2.0리터 엔진이 기본 탑재되어 일상 주행에서 안정적인 파워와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효율 하이브리드 옵션도 제공되어 성능과 연비를 완벽하게 균형 잡습니다. 혼다의 엔지니어링 명성과 신뢰성은 여전히 최고 수준이며 장거리 주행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탁월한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하며 도심의 울퉁불퉁한 길과 고속주행 모두에서 균형 잡힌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한 단계 더 진화한 감성이 느껴집니다. 고급 소재, 부드러운 터치 마감, 세련된 스티치, 그리고 현대적인 대시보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상위급 SUV에 견줄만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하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직관적인 정보 표시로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소음 차단 설계가 강화되어 조용하고 편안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legroom과 넓은 화물 공간, 유연한 시트 구성은 가족, 여행자, 그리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모든 이들에게 완벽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혼다의 자부심입니다. 2026 HR-V에는 혼다 센싱 시스템이 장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사각지대 경보, 교통 표지판 인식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운전자는 언제나 든든한 보호 아래 편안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혼다 HR-V는 단순한 컴팩트 SUV가 아닙니다. 현대인이 원하는 효율성, 스타일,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완벽하게 담아낸 라이프스타일 SUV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운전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유니크 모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최신 미래형 자동차 리뷰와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